고당낚시터에 좋아요 300번, 어분 글루텐 좋아요 400번. 자, 여기서 3단 콤보 들어갑니다. 야, 야,
사부님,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왜?
3단 윙크는 제가 할 겁니다.
네.
땡겨주세요. 1단, 2단, 3단. 낚시야, 놀자. 어흥, 호랑이가 우는 소리의 의성어인 어흥, 김이스의 어흥, 나이스의 어흥. 떡밥을 비빌 때 내는 소리인 의태어인데요. 2020년 제가 최고로 밀고 싶은 유행어입니다. 낚시계의 최고 유행어로 만들어 볼까요? 함께 하실 거죠? 아흥, 아흥, 아흥.
백수조사, fishing machine, 붕어 타작꾼, 붕어 종결자. 제가 제일 듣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요. 예, 제가 제일 하고 싶기도 한 별명인데요. 예, 요즘은 이 말이 제일 좋습니다.
쌍토가 스타야. 스타성이 있어.
토코, 토코의 주인공은 나야 나, 나야 나.
백종원, 어렵게만 생각했던 요리를 아주 쉽게 대중화시킨 선구자. 요즘 많은 구독자분들이 기분 좋게 저를 떡밥계의 백종원이라고 불러주십니다. 여러분, 떡밥 비비기가 어려우신가요? 닥터케이와 함께 하십시오.
어흥하고 싶은 당신, 여기는 고품격 낚시 버라이어티 낚시야 놀자!
놀자! 구독자 5,000명 돌파 특집 방송, 오늘 두 번째로 패밀리가 떴답니다. 정말 유명하신 두 분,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시는 두 분 오늘 모셨는데요. 제가 러브콜을 하자마자 한 걸음에 달려오신 분입니다. 첫 번째 소개하실 분은 사실은 이분을 제일 먼저 우리 필드 스태프로 섭외하고 싶었는데 이분이 왜?
지금 저 잘하고 있는데.
<laughs> 잘해, 아주 잘하고 있어.
<laughs>
그래. <laughs> 아주 잘하고 있어. 이분을 제일 먼저 섭외하려고 그랬는데 이분이 국내 굴지의 큰 자동차 회사에 다니셔서 토코하고는 비교가 안 돼서 프로포즈 자체도 못했습니다. 소개해 주시죠, 쌍토가. 아까 그거 잘하더만. 아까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해봐.
아, 그럴까요?
그분. <laughs>
갓경제? 매일경제, 한국경제는 알아도 갓경제는 잘 모르겠는데?
갓경제와 저를 바꾸면 경제정보 방송이 되는 건가? Oh my god! 밤새지 마라 말이야! 갓경제님!
조금 웃고 <laughs> 웃음 터져가지고. <laughs> 안녕하십니까, 갓경제 낚시TV 갓경제입니다. 자, 작년에 한번 제가 토코TV에 출연하고요. 올해 또 출연하게 되는데요. 토코에서 이렇게 여러 새로운 떡밥과 이렇게 또 촬영도 새롭게 하고 해서 많은 구독자가 늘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도 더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토코 떡밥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제가 그 갓경제 낚시TV는 이제 유튜브 채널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끝까지 완독하기가 어려워요.
네.
근데 우리 갓경제 낚시TV는 목욕재계, 목욕하고 꼭 봅니다. 왜냐면은 이게 거의 살아있는 지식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엄청 공부를 열심히 해, 저분이.
음. 아.
우리 쌍포 같지 않아. 저분은 막 현대 하여튼 매일 공부를 해. 떡밥도 엄청 공부해, 나보다 더.
아.
그래서 여러분 꼭 갓경제 낚시TV 들어가셔서 꼭 한번 보십시오. 낚시에 살아있는 지식이 있고 많이 배울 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번에 그 갓경제 낚시TV를 보면서 이렇게 세 번을 쳤는데 낚시를 잘하는 것과 못하는 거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 낚시를 하시면서 설명하더라고요. 오늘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죠.
예, 뭐 우선 일단 과찬이시고요. <laughs> 낚시를 잘하는가 못하는 것을 제가 지난번 관리 낚시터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우선 이제 자비터 기준으로 그때는 잘하고 못하냐, 낚시의 실력이란 이렇게 제가 말씀드렸는데, 실력이란 것은 이제 전체가 말뚝인 상황, 그러니까 자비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를 치면 이렇게 물결처럼 생각했을 때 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기는 하루 아니면 2, 3일 이렇게 고기가 계속 안 나오다가 또 이제 반나절로 바뀌는 경우가 있고 또 1시간, 2시간 간격으로 계속 나오는 시간이 있습니다.
잘 들어, 이수씨.
네.
그러니까 특히 이제 자비턴 같은 경우에서 이게 고기가 안 나올 때는 아무리 낚시 잘 하시는 분들이 들어가더라도 고기 잡을 수 없습니다.
공부하는 것 같지?
뭐 전에 토코 영상에서 보니까 고다음에서 많이 고생하신 것 같은데요. 똑같은 경우는 하루 턴, 그 다음날 또 잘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틀이 갈 수도 있고.
음.
하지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제 옆, 왼쪽, 오른쪽 다 했을 때 양쪽에서 고기가 나온 상황에 제가 혼자 못 잡고 있다. 그렇다면 이제 낚시를 제가 이제 제대로 안 하고 있다는 거니까요. 좀 더 열심히 하면 충분히 잡을 수 있고요. 그리고 낚시를 하실 때 특히 자비터는 좀 리듬감을 갖고 고기 나올 시간을 최대한 자기가 알고 가는 게 좋으니까 미리 낚시터에 문의해서 고기 나오는 시간을 좀 알고 가시고, 그리고 고기가 리듬감 있게 나오기 때문에 낚시도 또 리듬감 있게 하는 겁니다. 너무 피곤하게 계속 밥질 하시지 마시고요. 고기가 안 나올 때는 조금 쉬었다가, 그리고 고기 나올 시간 좀, 그걸 어떻게 하냐면 주변에 이제 누가 잡는다든가 아니면 고기가 라이징을 한다든가 고기가 이제 점프를 한다든가 이런 식의 피딩이 아니라 피크 타임이 오는 거죠. 피크 타임이 왔을 때 그때 좀 열심히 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잡이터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지금 이 시기는 고기 잡기 힘든 시기니까요. 낚시인들 모두 이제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낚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쌍포가 잘하는 거네. 우리 갓경제님 얘기하는 거를 쌍포가 똑같이 해.
아, 네.
근데 머리 빠마했나 봐?
빠마요?
<laughs> 왜 이러고 왔어 머리가?
<laughs> 잘 어울려요.
이렇게 하면요.
<laughs>
빠만게.
<laughs> 약간 미친 것 같아. <laughs>
고담 이후로 제가
아, 나 <laughs> 참나.
24시간을 했더니 약간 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laughs>
저도 사랑합니다.
자, 진짜 제가 두 번째 초대 손님은 정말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네. 네.
여자 낚시, 여성 낚시.
네.
가장 좋아하는 여성 낚시인이고, 얼마나 좋아하면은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김희수랑 바꿔버린다고 그러겠어요. <laughs> 그리고 이분은 여전사입니다.
그분이시군요. 네. 제가 지향하는 스타일. <laughs> 네.
끝까지 쌍포하고 마지막 싸움에서 쌍포가 막 잡으면 안젤리나 조아가 막 쫓아왔어. 네.
오.
김희수 씨가 소개시켜 주십시오.
네. 여러분? 근데 저를 쓰리랑으로 바꾼다는 얘기는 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제가 노래를 못해서 그러는 걸까요? 아리 아리 아리랑. 자, 대한민국 최고의 여성 낚시인 쓰리랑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쓰리랑입니다. 토코TV 작년 가을쯤에 나오고, 지금 이제 시즌2 들어가서 이번에 콜 받아서 오게 됐는데, 새로운 떡밥도 많이 나오고, 또 이제 새롭게 또 하신다 해서 궁금하기도 하고, 떡밥이 제일 궁금해요, 사실. <laughs> 아직 써보지도 않았고 해서 제일 궁금해서 이렇게 오게 됐는데, 오늘 좋은 신상품 좋은 걸로 해서 오늘 좀 처음 쓰는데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기대도 됩니다.
저는 쓰리랑님을 믿거든요.
네.
지금 최근 들어서 저희가 마리수가 저조합니다. 조항 자체도 그렇고.
네.
그래서 두 분을 모신 거는 두 분의 그 별명이 fishing machine 아닙니까, 두 분이. 그래서 좀 우금 낚시터의 그 향붕어들 좀 혼내주시라고. 자신 있으시죠?
네, 혼내볼게요.
네, 혼 좀 내주세요.
아, 저는 저를 믿는 게 아니라 토코 떡밥을 믿어요.
<laughs> 예. 아, 그거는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러면 못 잡으면 우리가 떡밥이 나쁘다 그러잖아. <laughs> 자, 그리고 지금 바로 이제 낚시하러 갈 건데 다섯이서 이렇게 밋밋하게 하는 것보다는 지난번에 그 우리 저 중리에서 맹상훈 팀하고 토코남매하고 붙어서 저희가 1승을 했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감히 이러면 안 되지만 우리 패밀리니까 패밀리와 토코남매가 한번 붙었으면 하는데 어떻게 한번 대결 한번 할까요?
네.
예.
예, 뭐 저희야 뭐.
<laughs> 그럼 핸디는 좀 잡아주셔야 돼요. 골프도 핸디가 있듯이 수준 차이가 많이 나기
맞아요.
몇 마리
때문에
맞습니다.
드릴까요?
10마리 정도 주셨으면 좋겠는데.
아, 안 돼요, 안 돼요.
10마리 좋습니다.
<laughs>
네.
10마리는
10마리.
아, 10마리 안 됩니다.
10마리는 좀.
김희수가 못해요. 말로만 뭐 저 템포 낚시한다 그러고.
저 진짜 못해요.
아, 지난번에 허챔질 하는 거 보니까
맨날 아까. <laughs>
예.
거기서 조금만 맞으면 엄청 잡으실 것
아, 그래요?
아, 진짜요?
같아요.
예.
10마리 너무 무리고요.
근데 오늘 사실 조황이 좀 그닥
<laughs>
예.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예, 교황은 별로 안 좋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안 좋으니까 좀 절반?
네.
10마리에서 절반?
예, 5마리?
5마리?
여섯 마리 쓰시죠?
5마리.
아니, 아니요.
여섯 마리.
5마리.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5마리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 심판관이고, 예, 심판 가운데서 그냥 막 잡는 거지 뭐.
저는 뭡니까? 저는 심판이요? 아, 예.
막 잡아.
알겠습니다.
빠마도 했는데 막 잡아. 아까 그거 한번 다시 해봐.
빠만개.
<laughs> 자, 그러면은 저 낚시하러 갈 건데 오늘은 저 김희수 씨 통역 없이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어흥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네.
자, 낚시하러 갑시다. 하나 둘 셋, 어흥!
안녕하십니까. 뼛속까지 판다 김인수 기자입니다. 오늘은 꽝 없는 낚시터 마리수 보장터라고 소문난 포천의 우금 낚시터에 왔습니다. 찌맛, 손맛, 마리수 3박자를 갖춘 낚시터가 과연 있을까? 총 7,000평 면적의 수면적 2,400평의 작은 저수지 이곳 우금낚시공원은 주 4회 씨알 좋은 향붕어를 600kg이나 방류해서 엄청난 자원을 자랑합니다. 찌맛 또한 3m 평지형에서 올리는 액션이 기가 막히다고 합니다. 정말 자랑거리는 낚시터 주변에 전혀 인가가 없는 산속이어서 인위적 불빛 하나 없이 조용한 낚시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편의시설은 올해 완공한 1인실 방가로 30개, 2인실 12개, 그리고 연안좌석 60개, 총 110개나 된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진짜 잘 나오는지 우금낚시터 완전 해부 들어갑니다. 여러분, 이곳은 우금낚시터의 노지 포인트입니다. 총 60석이 있는데요. 여름만 되면은 소좌가 쫙 깔려 있고요. 낚시 고수분들이 템포 낚시를 즐길 수 있는 포인트라고 합니다. 저쪽 보시면 혼자서 조용히 낚시할 수 있는 저런 곳도 계시고요. 아, 있고요. <laughs> 네, 자, 보이시나요? 와, 예쁘고 엄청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나올까 오늘은? 바라바라바라바. 여러분, 제가 어디 있을까요? 여기 꼭 뭐 덴마크의 시골 거리를 걷고 있는 느낌이지 않아요? <laughs> 너무 예쁜 척한 거 아니에요? 너무 예쁘죠? 여기. 자, 여러분, 여기가 방가로 2인실 방가로입니다. 7번 방인데요. 오늘은 7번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금낚시터에서는 7번 방이 이수의 방. 짜잔! 너무 예쁘다. 들어와 볼게요. 자, 이렇게 2인 좌대가 있고요. 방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금낚시터는 되게 아담한 느낌인데요. 방도 역시 아담하고 깔끔합니다. 냉장고, TV, 에어컨, 이불 다 준비되어 있고요. 아, 다 보셨나요? 자, 이렇게 문에서 나오면은 이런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그죠? 여러분, 지금 보실 곳은요, 1인 방가로입니다. 자, 1인 방가로도 우리 럭키 세븐 7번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 이쪽 보시면은 여러분 보이나요? 비를 가려줄 수 있는 이런 세심한 배려까지 있습니다. 와, 7번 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1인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선풍기가 있고요. 침대에 이불 준비되어 있고, 헉, 선풍기, 아, 네. 이쪽 <laughs> 보시면은 빠지지 않게 조심. 이렇게 1인실에서 혼자서 조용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되게 깔끔하다. 여기는 올해 신축한 곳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엄청 깔끔한 것 같아요. 우와! 여러분, 오늘은 반나절만 제가 잠복했는데 딱 걸렸습니다. 와, 또 걸렸네, 향붕어. 아, 나 질문이 있는데 누구한테 물어보지?
이수씨, 김 기자님, 여기 향붕어 전문, 대한민국 최고의 향붕어 전문
네! 아! 우와!
아, 이거 최고는 아니고요.
박사님 모시고 왔어요.
모셨습니다.
질문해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예.
질문이 있는데요.
네.
진짜 궁금한 거 있어요.
네.
향붕어도 자연산이 있나요?
자연산은 없습니다.
<laughs> 네.
예, 이거는 전라도에서 치어부터 부화해가지고 양식 과정을 거쳐서 한 2년 이상을 길러가지고 치어부터 양식을 전라도에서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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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네네.
자연산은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국내 양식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게 중국산이 예전에 한 5년 전부터 하도 죽어가지고 전라도에서 요거를 개발을 해가지고 치어 부화해서 지금 이제 한 5년 전부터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네. 네네. 네네. 아.
예, 그리고 이제 주로 물이 찬 지역에 이 효과를 봐가지고 포천 지역이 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이게.
아, 그렇군요.
예, 이게 아무래도 중국산보다는 많이 덜 죽습니다.
네. 네. 아, 그리고 전문가님, 저 진짜 궁금한 거 있는데요.
아니, 전문가라고까지는 그렇고, 예.
네. <laughs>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예.
향붕어는 도대체 뭔가요?
아, 향붕어란, 예, 제가 딱 결론을 내리면은 요게 붕어로만 길러보려고 그랬어요.
네. 네. 네.
근데 붕어가 클라면은 거의, 예, 한 요 정도 클라면은 7, 8년이 걸려요, 우리나라에서.
네네. 네. 네. 네네.
그러다 보니까 향어를, 예, 한 15%, 20%를 접목을 시켜서, 예, 같이 향어 20%, 15%, 예, 붕어 80%, 예, 이렇게 해서 기른 게 향붕어예요.
네. 네. 아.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예, 입질이 약간은 향어 입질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바닥에 낚시터에 들어가서, 예, 바닥고기가 되면은 찌는 또 짝짝 올려주더라고요.
네. 아. 네. 네.
그러니까 처음 접해 보시는 분들은 약간 입질이 까다롭다고도 해요.
어. 네. 아, 네네.
근데, 예, 요거를 이제 계속 접해 보신 분들은, 예, 이게 힘도 짜장보다 거의 한 세네 배가 더 좋고, 그러다 보니까, 예, 크게 뭐 어려움이 없이 이쪽은 포천 지역은 잡아내시더라고요.
네. 아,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러니까 향붕어란, 예, 향어 한 10에서 20% 접목된 거고, 붕어가 8, 90% 접목돼서 그게 향붕어입니다.
힘도 좋고, 네. 네. 아, 그렇다면 향붕어도 산란은 하나요?
향붕어는 산란이 없습니다.
네.
근데 산란 습성은 있더라고요.
아. 아, 그래요?
네, 얘네들도 향어하고 붕어를 접목시켜서 한 거라 제가 이렇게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습성들은 좀 가해서 부비는 과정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산란은 못합니다.
아. 오, 마지막으로 하나만 여쭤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많이 잡을 수 있을까요?
글쎄, 그거는 얘네한테 물어봐야 되고, 제가 봐서는, 예, 요 물때가 조금 온도가 올라가 줘야 돼요.
<laughs> 아, 네. 네. 아, 네.
어쨌든 간, 예, 온도가 한 15도 정도는 돼줘야, 예, 그때는 이제 얘네들도 사료질을 해요, 양식장에서.
아, 네네. 네. 네네.
그러니까 4월 전까지는 사료를 안 먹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입질이, 예, 덜해요.
아, 네.
근데 4월 이후부터, 지금부터는 이제 사료를 먹이기 때문에 얘네들도, 예, 입질이 좀 활발해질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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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사장님 말 믿고 제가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네네. 예, 그래.
<laughs> 많이 잡게. 네.
많이 잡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뼛속까지 판다 김희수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운드 1 시작입니다. 12시 반인데 시작이고, 중간에 우리 쌍포는 그 카운터 하는 거 있으세요, 거기에? 카운터 있어요?
카운터기요?
우리도 두 개 준비했습니다. <laughs> 이수 씨 요거 있지?
핑크. 네.
손가락에다 핑크로 해서 꼽아. 그래가지고 잡을 때마다 이렇게 숫자를 하는 거야.
네. 오, 네.
이겨야 돼.
네, 오늘 두 자리 고.
우리 요거 이거 꼽고 우리 둘이 화이팅 한번 하자고.
네, 화이팅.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말도 한번 해줘.
네, 오라버니.
<laughs>
<laughs> 자, 빠밤, 토코남매 화이팅!
토코남매 화이팅!
팀명 뭐로 해요?
우리
좋아?
좋아?
좋아 남매?
남매? 환장의 콤비 어때?
뭐?
환장의 콤비.
완장이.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자,
환장하는 거지.
빨리 해, 외쳐야지.
네. 아.
자, 환장의 콤비 파이팅!
환장의 콤비 파이팅!
네, 쌍포대님 팀명이 어떻게 되시나요?
저요? 또 보여드려야 돼요? 빠망개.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이 정도 크기 초기 집어시 부위가 붙었을 때는 요거 좀 작게 해도.
이건 뭐야? 감자 옹심이야. <laughs> 이거 반으로 쪼개가지고.